오늘은 마치 영화 한 편을 보고 나온 느낌입니다. 등장인물 간의 엄청난 심리전과 스릴러 추격신, 거기에 살인사건까지 점점 장르가 하나씩 늘어나고 있는 부부의세계 십 회, 지금 만나보시죠. 오늘도 우리가 원하던 시원한 사이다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드라마가 끝나고 손바닥을 펴보니 땀이 맺혀있을 정도로 긴장감 넘치는 장면의 연속이었습니다. 오늘은 조연 배우들의 열연이 돋보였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의 히로인은 실감나는 연기로 호평을 받고 있는 박인규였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박인규는 더 이상 보기 어려울 전망입니다. 고산역에서 떨어져 죽은 사람의 정체가 바로 박인규로 추정되기 때문입니다. 사망자 얼굴은 안 나왔지만 민현서가 감고 있던 피 묻은 머플러가 옆에 있었고, 도망치던 민현서가 박인규에게 잡히며 두려움에 떠는 모습 등으로 봤을 때 죽은 사람이 민현서가 아닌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망자가 민현서가 아니라 박인규라는 건 여러 장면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일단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친 민현서와 박인규는 고산역 옥상으로 올라간 것으로 보입니다. 십일 회 예고편에 나오듯이 박인규는 또다시 민현서를 폭행하며 사랑을 확인하려 합니다. 구 회에서 박인규가 이태호에게 말했던 짓밟고 망가뜨려 영원히 내 옆에 있게 하겠다 라는 말을 여지없이 실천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 장면에서 민현서에게 지선우가 감아준 머플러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미 몸싸움 중에 어디론가 날아가 버린 것 같은데요. 사망자가 머플러를 감고 있던 민현서라고 말하기 어려운 이유 중 하나입니다. 또한 지선우가 박인규의 집으로 찾아와 몸싸움을 벌일 때 기절한 지선우를 박인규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쳐다보는 장면이 나오죠. 박인규는 애초에 사람을 죽일 강단까지는 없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민현서를 죽음에 이르게까지 만들진 않았을 거란 얘기죠. 박인규는 이태호에게 삼천을 더 가져오라며 전화로 협박을 합니다. 여기서 이태호는 죽여버리겠다며 박인규를 찾아가죠. 결국 박인규는 이태호와 몸싸움을 벌이다가 고의건 실수건 간에 이태호에 의해 고산역 옥상에서 추락해 사망에 이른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 예고편에도 이런 정황이 포착되는데요. 지선우가 사망자를 죽인 범인으로 오해를 받죠. 그 머플러의 주인이 지선우이고 또 지선우가 박인규와의 대화를 녹취한 레코더가 있었기 때문에 지선우가 앙심을 품고 박인규를 살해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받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여병규 회장이 이태호와의 대화에서 다경이에겐 무덤까지 비밀로 해야 한다고 하죠. 아마 이태호가 범인인 이 살인사건을 고산 유지인 여회장이 어떻게든 덮어보려 하는 그림이 나올 듯한데요. 더 나아가 여회장 쪽에서 이 사건을 지선우에게 뒤집어 씌우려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목격자가 한 명 있었죠. 바로 김윤기입니다. 신출귀몰 홍길동 같은 능력을 지닌 김윤기가 지선우의 억울한 누명을 풀어주는 그림으로 전개될 듯합니다. 이렇듯 또 한 명의 조연인 여병규 회장이 본격적으로 발톱을 드러내기 시작했는데요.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 지선우를 결국 부원장 자리에서 내리면서 지선우를 고산 밖으로 쫓아내려는 작전을 하나씩 실행하게 됩니다.
여회장 생각은 단순합니다. 이 모든 게 자신의 딸인 여다경을 위한 것입니다. 지선우가 고산에 있는 한 이태호와 지선우는 집착과 애증의 관계로 지속될 것이 뻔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지선우의 아군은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강력한 아군이던 김윤기와는 사소한 오해로 틀어졌고 민현서에게도 당장 도움받기는 어려운 상황이죠. 거기에 병원장과 시의원의 아내들까지 모두 적인 상황입니다. 그나마 남아있는 유일한 아군은 최 회장 아내인데요. 여회장과 힘든 싸움이 이어지는 가운데 최 회장 아내의 도움, 그리고 다시 돌아올 김윤기의 도움으로 이 싸움을 힘겹게 이겨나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십 회에선 이태호와 지선우의 서로에 대한 심리 상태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여회장과 김윤기의 대화에서도 이들은 미움과 분노가 아닌 집착, 연민, 애정의 관계로 이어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태호는 손재혁에게 엄청난 복수를 감행하죠. 역시나 손재혁에게 웨이트리스를 붙인 건 이태호였습니다. 손재혁이 지선우와 잠자리를 가진 지는 이 년도 훌쩍 넘었죠. 하지만 이태호는 그것을 한시도 잊지 않고 있었고 내 여자를 탐한 남자의 완벽한 복수를 완성하면서 지선우는 나만이 가질 수 있는 여자라는 생각을 어김없이 드러내었습니다. 반면 지선우도 행복했던 가족의 영상을 돌려보면서 옛 추억에 잠기는 모습도 나옵니다. 이 둘의 집착과 애증의 관계가 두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지 더욱 궁금해집니다. 바람 유발 캐릭터 탑쓰리 안에 들어가는 박인규가 더 이상 안 나온다고 생각하니 조금은 섭섭한데요. 하지만 워낙 반전 넘치는 드라마라 혹시 사망자가 박인규가 아닌 다른 사람일지 다음 주 본방을 꼭 사수해야 할 것 같네요. 회를 더해갈수록 다양한 장르와 함께 재미를 더해가는 부부의 세계, 다음 리뷰도 기대해주세요.